자, 우리 다 모였으니까 이제 예배 시작하자. 다 같이 시작 기도하자. 이 찬송가 305장 부르자.
죄인 살리신 주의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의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그 찬양하리라.
성경 말씀 시편 50편 14절 15절 이 두 절 말씀 다 같이 읽자. 감사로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내 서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지존하신 이에게 내 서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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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생활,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생활, 그런 제목으로 설교한다. 오늘 말씀에 보면 세 가지를 말씀하고 있는데, 오늘 저녁에 한 가지, 다음 주일 저녁에 한 가지, 그 다음 주일 저녁에 또 한 가지. 그래서 이제 오늘 본문 가지고 세 번 우리 살펴보도록 하는데, 오늘 저녁에 첫 시간인데, 첫째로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 그래서 감사로 제사를 드리라 하는 말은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사람이 되라, 그런 뜻이에요. 어떤 빵집이 있었는데 그 빵집에서 아주 맛있는 빵을 구워서 팔고 있었어. 그런데 그 빵집 옆에는 가난한 사람이 살고 있는데 가난해서 그 빵을 사 먹지 못하고 담 너머로 넘어오는 냄새만 맡고 살았어. 그래서 빵 굽는 날 그 매일 냄새가 그냥 담을 넘어오는데 냄새가 나면 이 사람은 그 냄새만 맡았어. 아, 맛있겠다. 막 냄새만 이렇게 맡고 살아. 그런데 그 빵집 주인이 옆집에 사는 가난한 사람이 자기가 빵 구울 때 그 빵 굽는 냄새를 맡고 있다는 걸 알았어. 그래서 아주 고약한 생각을 했어. 아니, 이 사람이 내가 얼마나 비싼 재료를 가지고 특별한 기술을 가지고 빵을 굽고 있는데 이 빵을 사 먹지는 않고 공짜로 냄새만 맡아? 이 못된 사람 내 괘씸해서 그냥 둘 수가 없어. 그래서 그 이웃집을 찾아갔어. 그래가지고 당신 오랫동안 내가 굽는 빵 냄새를 맡았으니까 빵 냄새 맡은 값 100만 원을 내시오. 그래서 그러니까 아니, 빵을 먹은 것도 아니고 냄새만 맡았는데 무슨 돈을 달란 말이오? 나 돈 못 주겠어. 그랬거든.
그러니까 이 못된 빵집 주인이 고소, 그러면 내가 법적으로 해서 돈을 받아내고야 말겠어. 그리고는 고소를 했어. 그리고 정식으로 재판을 청구했어. 그런데 빵집 옆에 사는 그 가난한 사람한테 공지서가 날아온 거야. 다음 주 화요일 날 재판을 할 것이니까 돈 100만 원을 준비해서 법원으로 나오시오. 공지가 나왔어. 큰일 난 거야. 그래서 이 가난한 사람이
오케이.
돈을 어렵게 어렵게 빌리고 빌리고 해가지고 돈 100만 원을 만들어가지고 그날 재판을 받으러 법원에 간 거야. 법원에 갔더니 이제 빵집 주인도 나와 있고, 그래서 빵집 주인은 원고, 또 빵집 그 옆에 사는 사람은 피고. 그래서 이제 재판을 받게 됐는데 재판장이 피고와 원고와 피고 상세하게 모든 걸 다 묻고 난 다음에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빵집 옆에 사는 피고는 준비해온 돈을 원고에게 넘겨주라. 그래서 그리고 원고는 피고로부터 돈을 받아서 그 돈을 세어보라. 그래서 할 수 없이 준비해온 돈 100만 원을 넘겨주니까 그 못된 빵집 주인이 이상한 웃음을 싹 웃으면서 돈을 척 받아가지고 돈을 센 거야, 이제. 돈을 전부 세서 다 세고 마지막 장까지 척 세고는 재판장님 100만 원 맞습니다. 그런 거야. 그리고 그 돈 100만 원을 주머니에 착 집어넣으려고 하는데 재판장이 그러면 이제 최종 판결을 하겠어. 그리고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재판장이 원고는 받은 돈 100만 원을 다시 피고에게 넘겨주라. 왜냐하면 피고는 원고의 빵을 가져다 먹은 게 아니고 빵 냄새만 맡았을 뿐이듯이 원고, 당신은 남의 돈을 손으로 잡고 만져보고 세어보았으면 됐지 돈을 가질 자격은 없기 때문이다. 땅, 땅, 땅 그렇게 판결을 했어. 그러니까 그 재판을 구경하기 위해서 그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었는데 사람들이 모두 그 재판한 걸 보고 막 박수를 치면서 막 환영을 했어. 그리고 저 못된 빵집 주인 저거 다시는 우리 저 집에 가서 빵 사 먹지 맙시다. 그래가지고 그만 그날부터 사람들이 그 빵집에 아무도 안 가서 그 빵집이 문을 닫고 망하게 되고 말았어. 그런데 이게 진짜로 있었던 일이야. 저 남미 페루라고 하는 나라에서 실제로 있었던 사건이야. 그런데 날이 갈수록 사람들의 마음들이 아주 고약해져 가고 있어. 날이 갈수록 사람들의 마음에 욕심이 자꾸 일어나고 있고, 날이 갈수록 사람들의 마음에 심술이 일어나고 있고, 날이 갈수록 사람들의 마음 속에 배은망덕한 생각도 일어나고 남을 배신하는 그런 일들도 일어나고 온갖 일들이 다 일어나고 있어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에, 이 세상에 얼마나 못된 사람들이 악한 일을 하고 아주 심술궂고 자기 욕심만 채우는 그런 못된 일들을 많이 하고 있는지 몰라. 왜 그렇게 되느냐 하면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사람의 마음 속에서 감사가 사라져가기 때문이야. 감사가 마음속에서 다 증발해버리기 때문이야. 우리 사람의 마음속에서 감사하는 마음이 다 증발하고 다 사라져버리고 나면 그러면 못된 생각만 일어나게 돼. 욕심만 일어나고 심술만 일어나고 <clears throat> 또 악한 생각만 일어나고 남의 것을 빼앗으려고 하는 생각만 일어나고 좋은 생각은 다 사라져버리고 나쁜 생각만 자꾸 일어나는 거예요. 그 나쁜 짓을 하고 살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근본적으로 보면 감사하는 마음이, 감사하는 생각이 그 마음에서 사라져버리기 때문에 그런 거야. 그래서 우리는 감사하는 생각이 우리 마음에서 사라지면 안 돼.
사람에 대해서도 감사하는 마음이 반드시 있어야 되고, 특히 우리는 하나님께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이 감사하는 마음이 사라지고 나면 욕심만 일어나고 온갖 못된 생각만 일어나고 악한 생각만 일어나고 감사하는 마음이 없는 그런 사람은 그래서 나쁜 일들을 많이 하고 살게 됩니다. 음식을 만들 때, 특히 반찬을 만들 때 거기에 소금이 들어가요. 소금이 전혀 들어가지 않으면, 또 소금으로 만든 간장 같은 게 전혀 전혀 안 들어가면 싱거워서 먹을 수가 없어. 맛이 없어서 먹을 수가 없어. 소금을 좀 넣고 그래 반찬을 만들고 음식을 만들어야 그 음식이 맛이 납니다. 옛날에 유명한 두 인물이 있었는데 그 인물이 형제간이었지. 가인과 아벨. 가인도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어. 말하자면 예배를 드렸단 말이야. 아벨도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어. 예배를 드려서. 그런데 하나님이 이상하게도 가인의 제사는 거절하셨어. 받지 않으셨어. 그리고 아벨의 제사는 하나님이 기쁘게 다 받으셨어. 왜 하나님이 가인의 제사는 안 받으시고 아벨의 제사만 받으셨을까? 그건 다른 이유가 아니야. 가인은 믿음이 없고 감사가 없이 하는 제사, 예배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안 받으셨어. 근데 아벨은 믿음이 있고 감사가 있는 마음 가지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기 때문에, 예배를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신 거예요. 감사가 없는 찬송이나 감사가 없는 기도나 감사가 없는 예배는 소금이 들어가지 않은, 간장도 넣지 않은 반찬같이 맛이 없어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감사 없는 찬송을 다 하셔. 감사 없는 기도 다 하셔. 감사 없는 예배도 다 하셔. 그렇기 때문에 감사가 없으면 싱거운 반찬처럼, 그래서 먹을 수가 없는 것처럼 하나님이 받으시지를 않아. 반드시 감사가 있어야 하나님이 그 찬송을 받아주시고 그 기도를 받아주시고 그 예배를 받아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온 가족들은 반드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면서 그 감사한 마음 가지고 찬송도 하고 기도도 하고 예배도 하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찬송, 기도, 예배 기쁘게 받아주시는 그런 주인공들이 되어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해 주셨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죄 가운데서 구원해 주신 우리에게 모든 은혜를 때를 따라서 베풀어 주고 계셔. 은혜 아닌 게 아무것도 없어. 하늘에 햇빛이 비치고 달빛이 비치고 별빛이 비치는 것도 은혜고, 또 비가 내리고 곡식이 자라고 과일이 열리고 그 전부 다 은혜고, 다 하나님의 은혜야. 우리가 교회에 나가서 예배할 때 설교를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그 전부 다 특별한 은혜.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은혜를 받는 사람들인 우리는 하나님께 대해서 감사한 마음을 반드시 가져야 됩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라 하는 말은 감사하는 마음 가지고 살면서 그 마음 가지고 예배를 드리라 그런 뜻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의 찬송도 기도도 예배도 다 기쁘게 받아주시고 은혜 위에 은혜 계속해서 막 더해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 온 가족들은 지금 점점 사람들의 마음속에 감사가 증발하고 실종되고 사라지고 있는 이런 시대지만은 우리 온 가족들은 다 하나님께 대해서 특별히 감사한 마음 가지고 살아가고 감사한 마음 가지고 찬송하고 기도하며 예배하는 그런 가족들이 다 되도록 하자.
아멘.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신사이고 숙녀이냐 하면 신사 숙녀는 감사한 마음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진짜 신사숙녀예요. 감사한 사람, 그런 마음이 없는 사람은 아무리 멋지게 옷을 입고 화장을 하고 향수를 뿌리고 그래도 신사 아니고 숙녀 아니야.
마음속에 감사가 있는 사람이 신사 숙녀입니다. 우리 모두가 뭐 나이가 아직까지 어리기는 하고 그래도 감사한 마음 가지고 하나님 보시기에 신사 숙녀들로 살아가는 그런 가족들 다 되자.
아멘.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시고 우리에게 더 큰 은혜를 주시고 감사하는 것만큼 더 하나님이 누르고 흔들어서 넘치도록 그렇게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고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본문 가운데서 세 가지 말씀이 있지만은 한 가지만, 첫째로 감사로 제사하는 생활을 해야 된다는 것, 그것 오늘 우리 함께 살펴봐서 다 같이 기도하자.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무더위 가운데서도 우리 온 가족들 오늘 저녁에 함께 온라인으로 모여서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있어서 이 예배가 하나님이 마치 아벨의 제사를 받으신 것처럼 기쁘게 받아주시는 예배가 되게 해주시고, 우리가 항상 감사한 마음 가지고 살아감으로 우리의 예배도 찬송도 기도도 다 하나님이 기쁘게 받아주시며 은혜를 크게 베풀어 주시는 복된 생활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대해서는 물론 감사한 마음 가지고 살아야 되지만은 사람들에 대해서도 감사한 마음을 잊지 않고 기억하고 감사를 표시도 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온 가족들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온 가족들은 모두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신사가 되고 숙녀가 되는 그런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무나 더운 때인데 이 더위 때문에 우리가 건강에 어려움 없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이 더위를 잘 보내고 또 시원한 계절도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부르자. 397장 부르자.
그 사람 안에 살고 두려움 없으며 그 사랑 변함없어 늘 나를 편하다. 저 폭풍 몰아쳐서 내 마음 떨려도 주 나의 곁에 계셔 겁낼 것 없어라. 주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 없으며 주 인도하는 대로 늘 따라가리라. 의지에 나를 비춰 내 앞길 밝히니 나 주의 길을 따라 주 함께 살리라. 저 넓고 푸른 들판 내 앞에 열리고 끝없는 구름 걷혀 내 안을 보인다. 끝없는 나의 소망 평안한 생명길 참 보배 되신 주께 늘 함께 하소서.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인도하여 주시는 역사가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리는 우리 네 가정 온 가족들에게 특별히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고자 하는 우리 온 가족들에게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마쳤다.
아니 골아 떨어졌어. 하나 오빠한테 기대. 와. 와. 엄마 아빠 좀 대화하세요. 하나 오빠한테 와. 기대 기대.
나 방 들어갈 거야. 들어갈 거야. 잘 거야.
이제 저기 그 형이 하은이는 성경학교 벌써 끝났고 어제까지 또 예원이 성경학교 마쳤고 다 끝났네.
네.
네.
그 예원이, 예빈이, 유빈이는 오늘 반찬 맛있었어? 저녁 반찬?
아니야.
아니, 불고기가 왜 맛이 없어? 맛있지.
불고기만 맛있었어요.
그래, 버섯 불고기 맛있잖아.
불고기 많이 달라 그러지.
우리가 뜨는 거예요.
무료급식인가?
많이 먹었어?
네.
많이 먹어야 돼.
우리 오늘 새벽까지 시험 공부할 거예요.
유빈이 안 보인다.
그래, 그래야지.
공부해야 될 게 많아? 예빈이? 내일
우리 한국사 시험 공부 아예 안 했어. 그 한국어 범위가 큰데 지금 7과 있는데 지금 3과까지.
어렵겠다, 한국사는.
유빈이도?
네.
오늘 이제 준비 잘 해가지고 내일 시험 잘 쳐야지.
차분하게 봐.
유빈이 공부방에서 과자만 먹어.
유빈아, 차분하게 봐야 돼, 너도.
음.
응, 그래.
안 할 거야, 이제. 예원아.
네.
예원이는 어제 성경학교 마치고 일찍 골아 떨어졌는데 어떻게 저녁 먹고 나중에 잤어? 그냥 잤어?
그냥 8시부터 8시까지 잤는데.
오늘 아침에 깼어요.
안 깨고?
아침에 깼어요. 아침에.
아침까지 잤어?
네.
엄청 재밌었나 보다.
그래, 푹 잤구나.
쭉 잤어요. 밥도 안 먹고 12시간 잔 것 같아요.
몇 시간 자죠?
얼굴이 뽀얘졌다, 야.
12시간 잤어요.
뽀얗고 이뻐졌다, 야, 더.
<laughs> 아니, 우리 애들은 진짜 공주에 와서 그 물난리를 겪고 롯데월드에서 또 화재 사고를 보고 <laughs> 재외동포들 와가지고 지금 선생님들이 다 그 얘기를 해.
아니, 한국이 그런 데가 아니야, 얘들아.
재난을 다 겪고 있어.
아니, 평화로운 곳인데 왜 자꾸 정말 참.
후회에다가 화재에다가.
어제는 또 지진 났다고 막.
아니, 어제 지진 났다고 또 겪고 오더라.
아니, 왜 이거.
지진이 4.1이라고 해 나도 놀랬는데 나중에 보니까 3.5로 수정을 해가지고
18km 지역은 4.1, 그 다음에 17km 지역은 3.5예요.
오, 와, 박사님.
박사님.
폰에서 재난 문자 뭐 앱이 있어. 다른 앱.
재난 3종 세트를 겪었네. 물도 겪고, 불도 겪고, 지진도 겪었으니.
겪고 지진까지 났어.
아니, 우리는 그런 줄 아는데
저희가 말하면 그냥
그 다른 애들 있잖아. 다른 애들은 한국을 많이 이제 안 겪어본 애들은 와가지고 얼마나 놀랬겠어.
한국 무서운 동네다.
롯데월드에 있을 때 다른 애들은 한국어를 못 알아듣는 애들이 같이 있으니까 방송에서 대피하라고 하는데 그 말을 못 알아들은 거야, 애들이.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막 다 대피하고 있는데 걔들은 그게 무슨 일인가 하고 있었던 거지.
아이고.
그 퍼레이드 시간이 다가오고 있었어요. 그런데 또 연기가 막 안에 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애들이 막 영상 찍으면서 저한테 여기 이제 퍼레이드 시작한다고 연기 뿌렸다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또 몇 분 후에 동영상 찍으면서 아, 이거 불 났어, 불 이러면서 도망가고 있더라고, 아니, 대피하고 있더라고요.
얼마나 놀랐을까.
그러니까 그게 퍼레이드 효과인 줄 알았대. 그 자욱하게 안에가 이렇게 연기가 들어오니까.
와, 물, 불, 땅, 바람이 남았는데 지금 바람 안 돼.
태풍이 한 번쯤 올라올 것 같은데.
1분이 남았어요.
그러면은 진짜 다 겪는 거야. 다 겪는
태풍까지 겪어야 돼, 나. 그래야지 다.
오늘 저녁에는 또 시험 준비해야 된다 하니까 그냥 마치자 여기서.
네, 마치러.
네.
사진을 찍어야 되는데.
시험 공부하느라 마음이 바쁘겠네, 예빈이, 유빈이.
하나,
둘, 셋.
나 이거
셋.